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십삼 년 차 박상무입니다. 오늘은 조심스럽고 무거운 주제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직장 내 차별 관련 내용입니다. 한국 직장에서 발생하는 차별은 눈에 띄는 직접적 차별도 있지만 은근하고 구조적인 차별도 많습니다. 혹시 직장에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여자는 감정적이라 리더로는 어렵다. 요즘 애들은 참 근성이 없어. 지방 사람들은 좀 느려. 이런 말들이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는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고 기회를 박탈하는 차별적 발언들입니다. 고용노동부 이천이십삼 년 고용형태별 근로실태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직장인 열 명 중 세 명이 직장 내에서 차별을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런 차별은 개인의 기회, 성장, 만족도에 영향을 주고 조직 전체의 건강성까지 해칩니다. 헤드헌팅 현장에서도 종종 발생하지만 문제 제기를 하지 못하는 여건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한국 직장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차별이 존재하며 이는 법적으로 금지되거나 사회적으로 비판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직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차별의 유형, 대응 방법, 관련 법규, 그리고 도움 요청 방법까지 포괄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한국 직장에서 발생하는 차별의 주요 유형 열세 가지. 일. 성차별. 한국 직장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차별 중 하나입니다. 여성과 남성 모두 겪을 수 있지만 특히 여성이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용 면접 단계 특정 성별에 대한 불합리한 우대차별, 예 여성 우대 또는 남성만 지원 가능 명시, 여성에게 불필요한 질문, 결혼, 출산 계획 등. 임금 차별, 동일 가치 노동에 대한 불균등한 임금 지급, 승진 배치 차별, 특정 성별에게만 승진 기회를 주거나 핵심 업무에서 배제, 잡무 어드레실 강요, 모성보호 및 육아휴직 관련 차별, 임신, 출산, 육아휴직 사용을 이유로 불이익 해고, 강등, 업무 배제 등을 주거나 압박, 성희롱, 성폭력, 직장 내 성적인 괴롭힘. 이는 성차별의 연장선에 있으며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에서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성고정관념, 여자라서 안 돼, 남자다워야지와 같은 성별 역할 고정관념을 강요하는 언행. 하지만 남성 역시 성별 고정관념의 피해자입니다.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남성 직장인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체 육아휴직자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마저도 남자가 애를 봐 라는 시선과 승진에서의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연령 차별. 특정 연령을 이유로 고용상 불이익을 주는 차별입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청년층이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이천이십삼 년 자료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구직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나이를 이유로 취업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응답했습니다.
반대로 이공삼공 세대는 경험 부족을 이유로 의견이 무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집 채용 채용 공고에 불필요하게 연령 제한을 두거나 특정 연령대에 불리한 면접, 임금 승진 연령을 이유로 한 임금 차등, 승진 기회 배제, 정년 퇴직 해고 특정 연령이 되었다는 이유로 퇴직을 강요하거나 해고, 세대 간 갈등 유발 언행, 요즘 젊은 것들은 나이 들어서 그런지 일을 못하네 등 세대 간 혐오 조장 발언. 삼. 학력 학벌 차별. 출신 학교나 최종 학력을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차별입니다. 채용 특정 명문대 출신을 우대하거나 특정 학력 미달 시 지원 불가 조항, 승진 배치 학력에 따라 업무 배치나 승진에서 차등을 두는 경우. 사. 출신 지역 차별. 특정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편견을 가지고 불이익을 주는 차별입니다. 과거에 비해 많이 줄었지만 여전히 암암리에 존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사 배치 특정 지역 출신을 특정 부서에 배치하거나 배제. 관계 형성 특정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집단 따돌림이나 불필요한 편견을 적용. 오. 신체적 정신적 장애 차별. 장애를 이유로 고용상 불이익을 주거나 정당한 편의를 제공하지 않는 차별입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이천이십삼 년 자료에 따르면 장애인 고용률은 법정 의무고용률 삼 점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설령 고용되더라도 숫자 채우기 용도로 여겨지거나 실제 업무에서 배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용 업무 배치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채용을 거부하거나 역량에 맞지 않는 업무의 배치, 편의 미제공 장애인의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한 합리적인 편의 제공 거부, 이에 경사로, 점자 표지판, 보조기기 등 편견 비하 장애인에 대한 비하 발언이나 조롱, 동정심 유발 언행. 육. 비정규직 계약직 차별. 정규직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업무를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비정규직 계약직이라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차별입니다. 한국노동연구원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는 평균 삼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업무 배제와 인격적 모독입니다. 임금 복리후생 정규직과 차등적인 임금, 휴가, 복지 혜택 적용, 교육 승진 교육 기회 제한, 승진 대상에서 배제, 고용 불안정, 불합리한 계약 해지나 재계약 거부. 칠. 외모 차별. 외모나 신체적 특징을 이유로 채용이나 직무상 불이익을 주거나 불쾌감을 주는 언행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이천이십일 년 조사에 따르면 채용 과정에서 외모를 평가받았다고 응답한 비율이 전체 응답자의 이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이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로 더 높았습니다. 채용 승진 불필요하게 외모를 평가하여 채용 승진에 반영. 품평 비하 특정 직원의 외모를 공개적으로 품평하거나 비하하는 발언. 팔. 종교 사상 차별. 특정 종교를 믿거나 특정 사상을 가졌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차별입니다. 근무 시간 휴일 종교적 신념으로 인한 근무 시간 조정 요청을 거부하거나 불이익. 업무 배치 특정 종교 사상을 가졌다는 이유로 업무에서 배제. 구. 국적 및 성적 지향 차별. 국적인종 차별 외국인 근로자나 특정 인종에 대한 차별 예 낮은 임금, 부당한 대우. 성적 지향성 정체성 차별 동성애자, 트랜스젠더 등에 대한 편견이나 불이익 예 채용 거부, 괴롭힘. 이천이십이 년 한국성소수자사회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성소수자 직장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직장에서 자신의 성 정체성을 숨기고 있으며 삼십칠 퍼센트가 직장에서 성소수자 혐오 발언을 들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십. 직무차별. 생산직, 현장직, 지원부서에 대한 위계적 인식이 강해서 같은 회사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등급의 사람으로 취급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요 사례로 생산직, 현장직, 지원부서 등에 대한 무시, 영업, 개발, 기획 등 핵심 부서만 대우, 단순 반복 업무는 낮은 사람이 하는 일로 간주. 십일. 육아 및 가족 돌봄 책임에 대한 차별. 여성가족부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초등학생 자녀를 둔 직장 여성의 오십사 퍼센트가 육아 때문에 업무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응답했습니다. 주요 사례로 육아휴직 사용에 대한 불이익, 특히 남성, 엄마니까 늦는다는 선입견, 자녀 돌봄 때문에 회식약은 불참 업무 배제. 십이. 병력 건강 상태에 대한 차별. 특히 정신건강 문제의 경우 한국정신건강연구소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앓고 있는 직장인의 팔십이 퍼센트가 이를 직장에서 숨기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주요 사례로 암, 정신질환 등 과거 병력 노출 시 불이익, 우울증 불안 등 정신건강 문제는 숨기게 되는 문화. 치료를 위한 조기 퇴근, 병가 사용에 대한 눈치. 십삼. 사적인 배경에 따른 차별. 주요 사례로 미혼 기혼 여부로 인한 기대치 차이, 군필 미필 차별, 남성 중심 문화 다음으로 자녀 유무, 결혼 이혼 상태, 종교에 대한 질문 및 평가. 파트 이. 차별의 영향과 비용. 이런 차별들이 개인과 조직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맥킨지 글로벌 연구소의 이천이십이 년 보고서에 따르면 다양성과 포용성이 높은 기업들이 그렇지 않은 기업보다 재무 성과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반대로 차별이 만연한 조직은 직원 이직률이 높고 생산성이 떨어지며 혁신 능력도 저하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차별을 경험한 직장인들이 직무 만족도가 현저히 떨어지고 정신건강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천이십삼 년 자료에 따르면 직장 내 차별을 경험한 사람들의 우울증 발병률이 일반인보다 이 점 삼 배 높았습니다. 파트 삼. 차별 없는 직장 문화 만들기 위한 제안. 조직 차원에서는 일. 다양성과 포용성 교육 연 일 회 이상 전 직원 대상 반차별 교육 실시. 이. 블라인드 채용 확대, 출신 학교, 외모, 나이 등의 편견을 줄이는 채용 프로세스 도입. 삼. 차별 언어 사용 금지 가이드라인 수립. 사. 익명신고 시스템 구축 및 피해자 보호 체계 마련. 오. 유연근무제와 돌봄 지원제도 확대. 개인 차원에서는 일. 차별적 언어나 행동을 목격했을 때 용기 있게 제지하기. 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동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기. 삼. 고정관념과 편견을 의식적으로 점검하기. 사. 차별을 당했을 때 침묵하지 않고 적절한 채널을 통해 문제 제기하기. 파트 사. 관련 법규. 한국에서는 직장 내 차별을 금지하고 시정하기 위한 다양한 법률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육 조에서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대우를 하지 못하며 국적신앙 또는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한다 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고용에 있어서 남녀의 평등한 기회 및 대우를 보장하고 모성보호 및 직장과 가정생활의 양립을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채용, 임금, 복리후생, 교육, 배치, 승진 등 전반적인 고용 과정에서의 성차별을 금지하며 직장 내 성희롱 예방 의무 및 조치에 대해서도 규정합니다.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 합리적인 이유 없이 연령을 이유로 하는 고용차별을 금지하고 고령자 고용 촉진을 지원합니다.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 장애인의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을 도모하고 장애인의 직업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채용, 임금, 승진, 교육 등에서의 차별을 금지합니다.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에 대한 불합리한 차별을 금지하고 고용 안정을 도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파견 근로자에 대한 차별 처우를 금지합니다. 파트 오. 차별 문제 제기 및 도움 요청. 실제로 한국 직장에서는 위에서 언급된 다양한 차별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가 문제로 인식되지 않거나 문제 제기 시 불이익을 우려하여 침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차별을 경험하거나 목격했을 때에는 아래와 같은 기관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직장 내 차별, 괴롭힘, 성희롱 등 노동 관련 문제에 대한 상담 및 신고, 국가인권위원회 성별, 연령, 장애, 학력, 출신 지역 등 모든 형태의 차별 행위에 대한 조사 및 권고, 관련 시민단체 노동조합 각 차별 유형별 전문성을 가진 시민단체나 노동조합에서도 상담 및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 직장 내 차별은 눈에 잘 띄지 않게 구조 속에 녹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식하고 말하고 바꾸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 진정한 품격과 존중의 문화가 만들어집니다. 직장 내 차별은 개인의 존엄성을 훼손하고 조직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저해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적극적인 인식 개선과 제도적 노력을 통해 차별 없는 건강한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은 어떤가요? 오늘 영상이 우리 모두가 더 나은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